네. 뭐 이번에 큰 논란이 없는 걸로 생각보다 논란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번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아니요, 뭐 논란들은 있었는데,
예. 뭐 특별한 게 뭐 다 잔잔한 건데, 자, 제가 이렇게 한 거는 원희룡 지사 때부터 추진했던 시설관리공단, 예, 이게 가장 이슈였고, 왜냐하면 이거에 대해 찬성을 하지만 예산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아, 네네네네. 네네네.
어떻게 도민 혈세가 막강히 들어가다 보니까, 근데 정확한 오영훈 도정에서도 이거에 정확한 프로세스라든지 어떤 예산 편성이라든지 이런 게 없이 그냥 뭐 해달라는 식으로 갑작스럽게, 예, 이렇게 했다는 의원의 반응이 있는데, 시설관리공단 이번에 통과됐죠?
재정 마련에 대한 부분. 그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지난 도정에서 했다가 무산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사실은 그 전에 우근민 도정 때, 민선 5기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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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그때 거론 한 번 됐어.
그때 용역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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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용역안은 계속 통과된 거예요.
음, 음,
자, 민선 5기 때 용역안이 통과됐고요. 민선 7기 때도 용역안이 통과돼서 용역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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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민선 7기 때 용역안에 따라서 이제 설립을 하려면 설립과 운영과 설립에 관한 조례가 있어야 되는데, 조례가 11대 도의회에서 부결이 된 사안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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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통과된 건 뭐냐면 용역안입니다. 시설관리공단 설립을 하기 위해 타당성 용역을 이제 들어간다고 한 건데, 제가 아까 본회의에서 이제 모든 게 결정이 났잖아요.
음, 음,
가결이 됐잖아요.
음, 음, 예, 예, 음, 음,
그러면 통과된 거죠. 1억 9,500인가? 그래서 통과됐으니까 이제 용역 결과를 기다려야 되는데, 용역이 언제쯤 나오느냐?
음,
빠르면 한 내년 한 6월 정도죠. 6월 정도. 그거에 따라서 이제 설립 운영 관련된 이제 도의의 이제 동의 절차가 또 있어야 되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이번 임기 때는 이제 준비는 할 수 있대, 실질적으로 하게 되는 거는 좀 그 다음 도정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시설관리공단에 대한 설립에 대한 취지는 다들 공감은 해요.
음. 임기 때는 힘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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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니, 공공의 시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자. 근데 아까 양 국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력과 재원에 대한 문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요.
제가 알기로는 1,000억 이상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음,
그리고 지난번에 이 부분이 세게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노조 측에서도 제가 볼 때는 이제 합의를 해야 된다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갈등이 좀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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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갈등이 있어서 좀 지혜롭게 제주도가 시설관리공단의 필요성을 설명을 했으면 그거에 대한 프로세스를 잘 밟아 나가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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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의회도 반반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필요는 한데 시기상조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이게 또 행정체제 개편하고 또 왜냐면 이게 광역에 생기는 건데 만약에 행정체제 개편이 되면 법인격의 행정시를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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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기초 행정시 내에 또 시설관리공단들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면 약간 복잡해지는 것도 좀 있어서, 그럼 뭐 그거를 이제 제도적으로 막을 수 있는 뭐 제도적 장치도 이제 해야 되고 해서 저도 필요성에 대해서는 인지는 하는데 저는 걱정되는 게 재원.
예. 광역도 있고, 예, 이렇게. 재원.
우리가 이제 국가 정부도 마찬가지지만 제주도도 재원에 대한 문제가 항상 도마 위에 나오잖아요.
예,
안 그래도 우리가 재원 확보가 좀 부족한데 그렇다고 우리가 중앙부처에 이거를 또 요구를 할 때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저는 이 재원에 대한 재원 마련에 대한 고민이 해결되지 않고서는 시설관리공단이 시기상조라는 다른 의원님들의 말에 일부 저 동의는 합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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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의원님들이 지적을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예, 그 시설관리공단에 대해서 아까 전에 말씀한 대로 현임님께서 말씀한 대로 취지는 공감한데,
네.
그 제주도에서 그 예산 마련에 대한 얘기를 의원분들에게 충분히 설득을 못했다는 게 대부분이 의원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예.
그리고 뭐, 시설관리공단을 이야기했는데, 뭐 환경공단이나 환경관리공단을 만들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참 이 부분을 계속 도가 의지가 있다면 용역은 용역대로 진행되고, 그 용역하는 과정에 충분히 이제 도민사회와 제주도를, 도의회를 설득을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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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위성에 대해서, 필요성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와야만이 시설관리공단도 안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솔직히 이게 저의 우려인지 모르지만 시설관리공단 얘기는 최근에 갑자기 나왔거든요.
아니요, 그 전에 뭐 행자위 소속 의원님들 중에서 나왔다고, 아, 도에서,
아니 도에서. 어. 아니야, 계속 의지가 있었다면 계속적으로 푸시가 돼야 되는데 이번에도 뭐 의원분들도 깜짝 놀랐다.
네.
시설관리공단 갑자기 예, 그런 얘기가 들려갖고
아, 그래요? 제가 사실은 어제 밤까지 들을 때는 이 추경 심의 과정에서 이게 삭감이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 아까 본회의장에 들어가 보니까 이게 또 통과된 거 보니까, 도에서는 이 사업을 반드시 이제 하려는 의지는 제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예, 그런 얘기도 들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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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의지를 확인했고 그걸 통해서 어쨌든 가결이 됐잖아요. 이제 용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
용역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음, 그에 맞춰갖고 선생님,
용역 통과됐다 이제 이렇게 끝이 아니고, 자, 용역이 가니 이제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의원님들도 있을 거고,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의원님들도 있을 거고, 저 같은 사람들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만나서 이 시설관리공단에 대한 필요성과 당위성을 설득해 나가지 않으면, 지난 도정을 보시면 알 거예요.
음,
지난 도정도 용역을 통과시켰습니다.
음, 음,
용역 결과 설치하자 해가지고 이 설립과 운영에 관한 조례를 본회의에 올렸는데, 본회의장에서 용역비를 통과시켜준 도의회에서 부결을 시켜버린 거예요.
음, 음, 음. 설득 작업이 부족했다는 얘기죠?
그럼요. 이건 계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하게 되면 한 25년도 말쯤에 조례, 이 본회의장에 이제 가부를 묻는 절차가 진행될 건데, 그때 가서 하면 늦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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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부터 도민사회와 도의회에 시설관리공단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이고, 시설관리공단을 통해서 제주도가 어떻게 변화되고 앞으로 어떻게 과정들이 있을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해나가지 않으면 지난번 11대 도의회 7기 도정의 우가 다시 나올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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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아니,
이미 노하우가 생겨서 좀 하지 않을까요? 과거 사례도 있고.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이 재원 마련이,
그러니까 그것도 용역 안에서 어느 정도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음,
이 재원에 대한 부분, 인력에 대한 부분도 나올 것이고, 다만 저는 그 재원을 이제 확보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쨌든 시설공단이 생기면서 시설을 관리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 결국 이용료의 상승이 잘못되면 이용료의 상승으로 접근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 이용료의 상승은 그 시설을 이용하는 도민들이 또 피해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거에 대한 뭔가 해법이 이번 용역 결과가 통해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음.
오늘 통과됐는데 벌써부터 용역 결과가 기다려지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시설관리공단 되면 인건비라는 게 계속 누적될 거고, 계속 확산될 거고, 그거에 대한, 그런데 용역이 지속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우리 존경하는 박호영 의원님이 지난번에 나왔던 타당성 용역과 같은 용역인지를 물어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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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볼 때는 이미 도에서 답변이 그 용역이 이제 종료된 지 한 3년이 지났기 때문에 뭐 전혀 새로운 용역이라고 하는데, 나와서 비교해보면 알겠죠, 뭐.
비교해보면 나오겠죠, 뭐.
예.
새로 나온 용역이라고 분명히 자신 얘기를 했으니까, 그에 대한 말 같으면 질타가 있었겠죠. 용역 1억 원 이상이 날리는 거니까.
그럼요. 1억 9,500짜리더라고요.
거의 2억을 육박한,
2억 가까이 되는 거여서
도민 혈세 아닙니까 다.
어휴, 소중한 도민 혈세죠.
음,
이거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는 의회도 이거를 어쨌든 심의를 이제 가결을 한 의회도 책임을 져야 되고요.
음, 음, 음,
이거를 강하게 이제 추진하고 있는 도에서도 그에 따른 책임감을 보여주셔야 돼요.
음, 음,
그리고 용역은 용역대로, 그리고 설명은 설명대로.
음,
그래야 용역 결과를 통한 향후에 있을 과정도 순탄할 것이다.
음. 그럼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오영훈 도정 같은 경우는 이거에 대해서 최근 들어서 공무원분들 물어보면 강하게 추진력을 발휘하겠다고 하는데 보시기에는 뭐 원희룡 도정에서도 그렇게 추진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오영훈 도정에서도 만약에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 힘들겠죠?
네. 네. 네.
의회에서 설득 작업이 안 되면.
아니. 제가 볼 때는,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만은, 지난번에 부결이 된 거, 용역이 통과됐음에도 불구하고 부결이 됐다는 건 단순한 소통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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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소통이 부족했다.
오영훈 도정의 소통 능력, 그리고 지금 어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밤에는 분명 삭감 리스트로 제가 들었는데 오늘 본회의장에 통과됐다라는 거는 그만큼 의지들은 있으신 거거든요.
네, 네,
이제 의지 플러스 소통을 하셔야 됩니다.
그 어제 밤에 소통을 통한 능력을 보여준 건가요? 보시기에?
나름 의회와 도가 소통을 한 결과가 아닐까요?
음.
협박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laughs> 설마 협박에 넣어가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하여튼 뭐 의회에서도 도에서 열심히 하겠다는 게 박수 쳐주고 격려해주는 게 맞는 일이겠죠.
예. 제가 의회 들어와 보니까 저희 소관상임위의 실국 과장님들, 팀장님들만 봐도 되게 소통을 열심히 하십니다.
음, 음,
그리고 또 관련 해당 부서가 소통을 잘 하시면 되죠.
음, 네,
지사님도 소통을 강조하고 계시고 믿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때 제발 그 워낙 바쁘셔도 제가 워낙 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이 현지홍 의원님 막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갖고 다음에는 좀 아, 예.
아, 네네네. 요즘에는 고석준 씨가 되게 고석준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아, 우리 현 의원님하고 고석준 국장하고 콜라보를 한번 마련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 언제든 좋습니다.
예. 아, 고석준 국장이 현 의원님 앞에서 얼마나 그 쾌활함을 보일지.
아유, 엄청난 이 달변가시잖아요.
달변가 한 분은 저격수에다가 한 분은 달변가 좋습니다.
너무 좋죠.
저는.
너무 좋습니다.
예, 하여튼 기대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네네.
예.
네.